나름 만족. 밸런스 게임이에요, 밸런스 게임.
채은김 달라요, 채은김. 자, 여러분, 만약에 당신들에게 사과와 뱀이 있어요. 그럼 뭘 고를 건가요?
이거 밸런스 게임 아닌 것 같은데 그냥.
아니야, 밸런스 게임이야 이거.
뱀이야, 뱀.
심리 게임, 심리 게임.
난 사과요.
뱀이야? 뱀이야?
사과.
뱀이 있으면 뭘 먹을 거냐고?
사과랑 뱀이 있으면 뭘 먹을 거냐고?
뭘 고를 거냐?
뭔데요? 뭐가 뭐가 숨겨져 있는 건데요?
그럼 당신들은 <laughs> 사과를 좋아하는 겁니다.
빈소리가 해볼까?
<laughs> 좋았어요. 약속에 사, 약속이 한 시간 늦는데 어, 밥을 사주는 친구? 아니면 약속 정확히 지키는데 어,
더치페이?
어 더치페이하는 친구.
나 사주는 친구.
사주는 친구. 아니 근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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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번은 그 뷔페나 그 자기가 먹고 싶은 거 다 사줘요.
사과 아니 사과를 하냐고요.
아니 한 시간 늦는 거 몰라 몰라.
사과를 하냐고요.
자, 사과 사과는 그냥 대충 해요. 미안 이렇게 해요.
아, 아 그럼 걔랑 저 걔랑 친구 안 해요.
이 번, 이 번. 하나, 둘, 셋, 일 번.
저 걔랑 친구 안 해요.
아, 이 번이 뭐예요?
일 번이요.
이 번이 뭐예요?
아, 밥은 내 돈으로 사 먹으면 되잖아.
아니죠. 그냥 자기가 먹고 싶은 걸 아예 다 사준다니까요, 그냥. 그래서 그냥 어 그러면 일 번이지.
영원한 친구라고 가정했을 때?
어? 아니 그 친구는 가끔씩 만나.
아니, 맨날 만나.
아니 근데 죄송한데 그것까지 생각을 못했어요, 제가.
언니 저 팔 이렇게 꺾였나요?
나 엄청 많이 꺾여.
아!
응.
왜 왜 왜 왜 왜?
괜찮아, 내가 들어갈 거야.
왜?
아니, 언니 팔. 나도 그래.
얘, 얘가 나한테 꺾인다 자랑했어.
우와.
움직여.
나도.
사람이 움직여.
왜 저렇게 돼요?
귀엽네. 이거 한 번
우와.
뭐야 언니 이거 뭐예요?
이 언니 여기, 여기가 제일 신기했어. 이거 뼈 빠지는 거.
내가 알려줄까? 내가 꺾어줄까 알았어.
그 귀처럼?
야.
이야. 채은이. 저는 이거 돼요, 이거?
이거 돼요? 와! 이게 뭐야?
나도 꺾여 이거.
야, 야, 나도 꺾이긴 해.
아니, 이렇게 해야겠다.
나도 꺾이긴 해.
어, 꺾여 나도.
이게 뭐야?
우와.
왜 이렇게 다들 유연해?
어, 내 엄지손가락 왜 이렇게 작아?
뭐가 많네.
신기하다.
어, 어.
나 여기 옛날에 여기까지 있었는데.
야, 나도, 나도, 나도. 나 예전에 다 썼어. 그 다음에 한번.
아니 근데 이게 왜 다? 나 이거밖에 못해, 이거. 진짜요?
아.
이런 거요?
나도, 나도.
이 기린이야.
<laughs> 아니, 잡을래, 잡을래.
기린이라 했어, 우리 동네에서. 미안하지만.
이거 봐, 이거 봐. 나 이거 다 돼, 이거. 뭐야, 이거?
너무 예쁘다. 근데 그거 알아요?
이거는 됐어.
그.